자, 드디어 트레일러 대기 결사대는 승리하였습니다. 로아 시즌3 공식 트레일러가 올라왔고요. 사실 이제 로아가 이런 근들근들 컨텐츠 굉장히 이제 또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 어제 어떤 영상 기다리고 있을지 영상 시청에 앞서서 공식 트레일러를 기념하여 우리 인터픽셀에서 모니터를 좋은 영상, 좋은 퀄리티로 볼 수 있게끔 모니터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디어 영상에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담게 돼가지고 제가 지금 며칠째 써보고 있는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꼴 보기 싫은 볼다이크 현자 3명의 얼굴도 너무 선명하게 봐진다는 것 말고는 단점이 없는 정말 괜찮은 모니터 사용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잡숴봐. 공식 트레일러 시청 시작하겠습니다. 스마일게이트 RPG. 와, 근데 대박이네. 처음부터 퀄리티 보소. 이거 이게 약간 나왔던 거죠 그때? 야, 씨. 올려서 보자. 와, 화질 지린다. 와, 퀄 지리네.
격전의 평야에서 루테란이 아크를 발동하자 카제로스는 악마들과 함께 페트라니아로 도망쳤고, 마침내 우리는 기나긴 사슬전쟁의 끝을 맞이하였다. 우리는 고민 끝에 카제로스의 남겨진 육체를 용암이 들끓는 안타레스 화산에 봉인하기로 하였지.
테란이랑 CN 뭐 이런 인가 보네.
오직 그곳만이 도끼를 뿜어내는 카제로스의 육체를 감당할 수 있을 터였으니 말이다. 결국 우리는 루테란이 제안한 방법을 택했다. 미래를 위해.
와. 오! 샨디 형님 깨끗해지셨네? 어머! 아니 진배는 왜? 아니 이 아저씨 뭐야 이거?
여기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요쯤? 이거 뭐야, 신규 가디언인가 보네? 오, 전장판. 이게 새로운 카던인가 보구나. 오. 카던이 좀 잡기 쉽게 된 건가? 약간 일직선으로 가는 거라? 맞네. 베이모스에 있는 4종이 먼저 나오나 보네. 잉나크, 칼벤 이런 애들이. 오! Just God! Just God! Wow! 캐노트 요새다. 약간 카던이네? 카던의 중간 보스 정도 있고? 그냥 고급 카던 느낌이네. 큐브에 이상한 애가 나온 것 같다? 아닌가? 오! 저건 별다른 거 없는 것 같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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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리퍼? 캔슬. Oh shit! 아, 이거 meteor 지린다. 근데 이거는 다시 봐도.
오! 와, 적토마 뭐야 이거? 말을 탔네? 오, 나르가? 어? 아, 그냥 스킬이네. 속박성 스킬이네. 오. 어허. 와, 헤비 건틀렛, 이야. 파워 snipe 뭔데? 우와! 뭐야? 에? 뭐야 방금? 텔레포트 했는데? 그래, 저게 아크 패시브인가 보네. 아, soloing인가? 아, 근데 공이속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마리오 혼자 해야 됨? 와.
헛된 희망을 쫓는 자여.
오. 해도를 찾는 게 있네, 맞아. 대실할 거 생기는 거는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있겠네. 어잉? 뭔가 스킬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두렵다. 컬러찌인데요, 컬러찌? 와우! <laughs> 어? 이거는 능력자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자건반 뭔데? 전자건반에 미디 찍는 것까지 다 있네. 아, 오르골. 그 여자 NPC 한 명 있잖아. 이 기억의 오르골 방 안에. 걔에 대한 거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오, 우와! 신조 사사게요!
현재 거인이 무명의 요새로 접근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제 우리 차례로군. 어서 저 탑으로 올라가도록 하지.
저 재학이 형인가? 와. 와. <laughs> 아, 저놈의 비공정은 또 떨어지네, 진짜, 이씨.
하드난 미불들이 얄팍한 계략을 꾸며
아유, 아르데, 진짜, 씨. 이 시간에 강화나 하지.
네 놈들은
일리아카 눈깔이 좀 늘었다? 아니, 뭐야, 이거 눈 개 아파. 와. 아, 저 카운터를 치면서 이거를 피해야 되네. 이거는 기둥 뒤에 피하는 것 같고. 얘 진짜 포스 지려. 와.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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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떠서 피하는 거야, 방금? 9시, 1시, 5시, 9시.
와.
모두 느껴지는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해 밀려드는 끔찍하고 거대한 악의가. 돌격이다, 연합군이여! 아크라시아를 위하여!
너 드디어 나왔네. 야, 다 나오네, 다 나와. 얘는 또 뭐야?
정해진 운명에 저항하는 선택은 변수를 만들고 그 변수들이 누적되어 끝내 예측 불가능한 혼돈을 만들어내지.
아, 비노스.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오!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 질서의 모든 것을 건 전쟁이. <laughs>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죽음을 마주한 심연의 군주의 울부짖음이 말이야. <laughs>
오, 에키드나, 아브렐, 카멘, 일리아칸.
이제 끝이 시작되리.
검은 날개.
찾았다. 아크의 계승자.
카제로스네, 저거. 와, 지린다. 야, 근데 방금 14분 지나간 것 같다. 무슨 3분짜리 영상 본 것 같아. 와, 저 너무 기대되네. 아니, 진짜 3분짜리 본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일단 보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이거 쪼개서 한번 보고 주말 동안 할 게 생겼네. 일단 여러분 뒷목을 빨리 쳐가지고 한 3일 기절해 있다가 한 화요일, 수요일쯤 일어나는 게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기대가 되네요, 시즌3. 아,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